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가 몸이 찬 것에 대해서 어떤 치료를 받아야 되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몸이 차면 덮여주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 몸이 찰 때 대표적으로 쓰는 어떤 음식이나 약재들을 보면은 되게 실질적으로 열을 내는 것들이 많습니다. 대표적인 게 인삼, 홍삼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사실 진찰을 받지 않고 우리 자가적으로 해서 이제 진단하고 처방하는 게 굉장히 문제가 되는데, 흔히들 그렇습니다. 흔히들 그래서 인삼, 홍삼, 그다음에 생강, 계피, 이런 것들을 많이 이제 쓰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또 파나 마늘, 생강, 고추 이렇게 또 열나는 음식들을 많이 먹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는 반드시 우리가 정확한 진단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몸이 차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혈액이 부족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요즘 현대의학이 굉장히 많이 발달해 있지만 우리가 전체 순환 혈액량을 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애석하게도. 그래서 이제 모든 혈액 검사가 다 농도를 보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몸이 차다라고 하는 것은 서양의학에서는 병으로 보지 않지만 우리 한의학에서는 병을 일으킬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소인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혈액순환 장애를 일으키니까요. 그러면 우리가 혈액에서 수분량이 줄어있을 때 전체 혈액이 줄어들고, 그렇기 때문에 심장에서 가장 먼 쪽인 손발 끝까지 난방이 안 되는 것인데, 우리가 어떤 사람들은 몸에 열이 너무 많아서 우리 체질적으로 소양인 이런 체질이겠죠. 몸이 열이 많아서 이미 수분이 다 말라버리면 혈액의 양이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집에서도 도시가스가 아무리 펑펑 들어와도 그걸 덮여줄 물이 없으면 우리 물 보충 버튼이 들어오고 보일러가 가동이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인삼, 홍삼 이런 것이 큰 독약이 됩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오히려 열을 끄면서 수분을 넣어주는 그런 치료가 필요합니다. 또 땀이 안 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피부가 두터워서 땀이 안 나는 체질적으로 태음인 이런 체질인데, 그런 분들은 땀구멍을 열어서 땀을 내기만 해도 온도가 외부하고 내부의 온도가 맞춰져서 몸이 따뜻하게 덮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다고 해서 무조건 자가진단해서 인삼홍삼 드시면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한의원에 가서 그 찬 이유를 정확히 찾아서 치료를 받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